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비단금TV의 비단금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한민국에 처음으로 왔을 때 제일 좋았던 점에 대한 것을 5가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태국에서 국정원 1차 조사를 마치고 비행기를 타고 내린 것이 대한민국의 인천공항입니다. 인천공항에 처음으로 내리는 순간 정말 감동의 스토리였습니다. 너무나도 좋았던 것은 태국에서부터 불안한 마음, 항상 그 북한 특공대가 태국 감호소도 들이쳐가지고 탈북민들을 납치해 간다는 이런 소문이 돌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태국에 있을 때 엄청 불안에 떨었던 그 심정을 어떻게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태국에 있을 때 하루빨리 국정원 조사를 마치고 합격이 된 사람들 순서대로 비행기를 탔었는데 그 비행기를 기다리는 시간이 엄청 길었던 추억이 납니다. 태국에서 비행기를 타는 거는 정말 생명의 은인을 만난 것만큼 그렇게 막 생명줄이 달려있는 것처럼 엄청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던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태국에서 대한민국 인천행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처음으로 내리는 순간 너무나도 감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일 첫 번째로 좋았던 것이 정말 이제는 내 고향에 왔구나. 내가 이 땅에 묻혀 죽을 때까지 정말 마음 편히 살 수 있는 내 고향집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정말 친정 엄마를 만난 것 마냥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퐁당퐁당 뛰면서 야, 이제는 살았다. 이제는 더는 우리를 건드릴 사람이 없다. 왜 또 이런 생각을 하냐면요. 중국에 있을 때는 국적이 없으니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다니는 곳이 다 위험천만한 걸음걸음이었고 언제 공안이 들이닥쳐서 붙잡히는 날에는 북송이 되기 때문에 그 위험한 속에서 살아왔던 그 가슴 저이면서 살아왔던 그날의 추억들이 너무나도 인생의 가슴에 못을 박는 그런 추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사람이 살면서 그렇게 불안감에 떨면서 살아본 적도 처음이고요. 그렇게 중국에서 불안감에 살면서 있는 과정을 걸쳐서 중국, 라오스, 태국을 걸쳐 대한민국까지 오는 그 과정이 정말 목숨 걸고 온 과정이거든요. 그 오는 과정에 내가 죽을지 살지를 모르잖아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단 말이에요. 어느 순간에 어떤 특공대가 기다리다가 납치를 할지 정말 위험천만한 순간순간들을 넘기면서 대한민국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친정집에 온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았던 점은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제가 화장실을 갔었는데 세상에 그렇게 깨끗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에 있을 때도 화장실이라고 하게 되면 정말 제일 추악하고 더러운 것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게 살아가면서 제일 더러운 것이라고 지목을 한다라고 하면 화장실을 짚어야 되는 건데, 정말 중국에 와서도 보니까 세상에 제일 더러운 곳이 중국 화장실입니다. 여기서 입에 올리기 싫을 정도로 정말 역겹고 정말 너무나도 더러운 곳이 중국 화장실이에요. 그런데 라오스, 태국을 걸쳐서 올 때 보니까 태국도 역시 화장실을 그렇게 추억에 떠올리고 싶지 않은 그런 정말 어떻게 말 못할 화장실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태국 화장실은요. 그런데 대한민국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화장실이 그렇게 깨끗한 줄 몰랐습니다. 정말 북한에서는 이런 말도 있거든요. 학교 다닐 때 학교 교실 청소를 담임 선생님이 들어와서 떡을 굴려도 먼지가 묻어나지 않게 청소를 해라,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래 그 정도로 청소를 하느라고 텃밭 청소를 하고 또 그 청소가 끝나면 물걸레 청소를 하고 물걸레가 끝나면 또 초로 막 닦아서 걸레로 닦고 반들반들하게 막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 정도로 깨끗하다고 해야 깨끗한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런데 대한민국 인천공항에 처음으로 내려서 화장실을 들어가 봤는데, 야, 저는 그렇게 깨끗한 화장실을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탄했습니다. 정말 화장실에서의 그 에피소드를 이야기하자면 웃음 절반, 기쁨 절반, 정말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정말 에피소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너무 깨끗한 화장실을 보고 제가 정말 뒤로 넘어질 뻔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에 거울도 있고 다양한 여자들이 그 용도에 사용할 수 있는 그 시설들이 다 갖춰져 있는 것을 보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착하는 과정에 다양한 휴게소들이나 또는 그 어떤 병원이나 어떤 시설에 갔을 때 화장실에 들어가면 정말 대한민국의 화장실만큼 깨끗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하고 싶어요. 정말 제가 이렇게 선진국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 너무 행복합니다. 화장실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냄새 하나 없고 정말 너무나도 깨끗한 이런 화장실은 아마 세계를 둘러봐도 대한민국만한 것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 좋았던 점은 대한민국에 처음으로 발을 들여놓는 순간 국정원 버스에 타서 가는 것이 병원이거든요. 그런데 그 병원 시설들을 보고 또 제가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북한에서의 병원, 중국에서의 병원, 그리고 태국은 못 가봤지만 북한과 중국의 병원들을 놓고 대한민국 병원을 봤을 때 엄청, 야, 이게 정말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대한민국, 내 고향 너무 잘 왔다는 생각이 그때 들었습니다. 병원에 들어가니까 환자분들이 주사를 맞고 근육주사를 맞고 자연스럽게 그것을 끌고 다니면서 밖에 나와서 바람도 쐬고 뭐 다양한 본인이 하고 싶은 뭐 공원처럼 나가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뭐 이야기도 나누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선진국, 정말 병원 시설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이런 나라에서 산다면 내가 100세가 아니라 정말 병에 걸려도 못 고칠 병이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 정말 아파도 병원에만 달려오면 다 고쳐줄 수 있는 그런 대한민국의 의료시설에 너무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또 병원 시설, 병원 의료진들이 그 환자들을 치료하는 그 상황을 TV나 뉴스를 통해서 그리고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지역들에서 경험하면서 보니까 대한민국의 의료시설은 정말 최고의 의료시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어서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다음 네 번째로 좋았던 점은요, 대한민국의 따뜻한 겨울이었습니다. 저희가 국정원 조사를 마치고 나면 하나원에서 대한민국 사회에 정착할 수 있는 사회 적응 교육을 해줍니다. 그 교육을 받는 과정에 제가 겨울이 닥쳐왔거든요. 겨울이었었는데 세상에 눈이 펑펑 내려서 겨울 옷을 두툼하게 입고 뭐 다 내주거든요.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겨울 옷들을 입고 아침 새벽에 나가서 운동도 하고 뭐 다양한 그런 식사도 하고 모임도 하고 하는데 이렇게 따뜻한 겨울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에 겨울이 없는 줄 알았어요. 분명히 눈은 내리고 있는데 내리면서 바로 그 자리에서 녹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눈이 엄청 많이 온 것 같은 그 광경, 눈이 하얗게 깔렸었는데 분명히 1시간 지나니까 그 눈이 온데간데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대한민국 겨울이 이게 뭐야? 눈도 1mm도 안 되게 올 때가 있고, 제가 처음으로 한국에 왔을 때 맞이한 겨울은 정말 따뜻한 겨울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겨울, 이렇게 따뜻할 수가 있나. 그래서 대한민국 겨울은 겨울이 아닌 그냥 봄인 줄 알았어요. 봄 날씨. 북한으로 말하면 대한민국의 겨울이 봄 날씨지요. 북한의 겨울은요, 평양시 날씨도 겨울에는 이마가 칼로 째기는 것처럼 그렇게 칼바람이 불거든요. 그리고 얼굴이 얼어서 밤 근무 나가면 군복무 할 때 물이 질질 나와요. 그리고 북한 겨울은 너무 추워가지고 마후라 있잖아요. 이런 수건, 북한에서는 막 겨울 수건이라고 했었는데 이런 마후라를 눈만 내놓고 꽁꽁 쓰고 다녀야 되는 것이 북한의 겨울입니다. 옷도 안에다가 내복을 입고 털옷을 입고 개옷을 입고 정말 엄청 껴입거든요. 손 바지에 그렇게 껴입고 다닐 정도로 북한 겨울이 엄청 춥습니다. 그리고 평양시 날씨가 이런데 백두산 날씨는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강도, 양강도, 함경도 지방에서 사는 사람들은 더 춥겠죠. 엄청 춥습니다. 여러분들이 함경남도 함흥에 있는 장진호반에서 일본 놈들이 얼어 죽었다는 말을 아마 들었을 겁니다. 그 정도로 사람이 얼어 죽을 정도로 그렇게 추운 겨울입니다. 이렇게 영하 30도, 40도를 오르내리는 이런 강추위 속에서 살다가 대한민국 첫 겨울을 맞이했을 때, 저는 이렇게 따뜻한 나라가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추운 거는 정말 질색이거든요. 그게 뭡니까? 온 겨울 동안 마후라를 뒤집어 쓰고 다녀야 되고, 그것도 이쁘게 쓰고 다니려면 아주 이쁜 마후라를 뒤로 착 넘긴다거나 아니면 겨울에 그 추운 속에서도 이쁘게 하고 다니려고 아주 수달피로 된 모자 있잖아요. 털이 반짝반짝반짝 하는 이런 모자를 쓰고 다니기도 했었고, 참 못 부리면서 다니려고 많이 그 추운 속에서도 그렇게 했거든요. 모자를 쓰고 그리고 목에는 목수건만 착 뒤로 넘기고 이런 식으로 그 추운 겨울 속에서도 이렇게 다녔었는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그렇게 다니지 않아도 뭐 수건도 필요 없고 마후라도 필요 없고 목수건을 살짝 아주 이쁘게 여성스럽게 하고 다닐 정도의 겨울이었습니다. 겨울에도 뭐 그렇게 두툼한 옷을 입지 않아도 엄청 여자들이 좋아하는, 정말 내가 좋아하는, 단금이가 좋아하는 겨울이어서 너무 따뜻한 겨울이어서 저한테는 너무 좋은 겨울이었습니다. 이렇게 날씨도 따뜻하고 모든 환경이 따뜻한 환경이어서 그런지 대한민국 국민들도 참 따뜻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희가 하나원 적응교육을 받을 때는 대한민국에 나가서 사기도 마칠라, 뭐 따뜻한 말 해주는 사람을 더 멀리 해라, 뭐 다양한 이런 위험 신호들을 받아가지고 그런 교육을 받아가지고 대한민국에 나와서 정착을 하는 과정에 몹시 경계도 하고 이러면서 살았었는데, 제가 살아보니까 정말 대한민국에는 나쁜 사람보다 좋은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따뜻한 마음을 가진 대한민국이어서 그런지 날씨도 따뜻한 나라에서 그런지 참 너무나도 따뜻한 대한민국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좋은 점은요, 제가 당당한 대한민국 국민이 되었다는 겁니다. 당당한 대한민국 국민의 주민등록증을 대한민국 하나원 교육을 마치고 나와서 처음으로 받아보는 순간, 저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서요. 정말 중국에 있을 때 국적이 없어가지고 가슴 조이면서 살던 중국 공안이 지나만 가도 부들부들 떨고 막 눈치를 보면서 당당하게 살지 못하고 그렇게 지나온 세월들을 생각을 하니까, 내가 진짜 이제는 더는 북한 그 지옥 같은 사회에서 살지 않아도 되는 당당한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이런 자부심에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으로 하나원 적응 교육을 마치고 대한민국의 첫 발을 들여놓은 순간 주민등록증이 차려지고 주민등록증 번호가 나왔을 때 엄청 좋았습니다. 내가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이구나. 그리고 여권도 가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정말 세계 그 어디에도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이 주민등록증 하나만 가지고도 내가 정말 얼마나 자랑스럽게 살까 이런 생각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대한민국 국적이라는 대한민국 국민의 주민등록증이라는 이것에 대한 긍지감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대한민국 보게 되면 뭐 어디 가나 증명서 검열을 하는 데가 있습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병원에 가도 은행에 가도 어디를 가도 주민등록증을 내미는 순간 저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하는 이런 당당함 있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 국적, 대한민국 주민등록증을 처음으로 받아서 보는 순간 단금이가 너무 감격해가지고 엄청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대한민국에 와서 너무너무 좋았던 5가지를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과 더 좋은 스토리로, 더 좋은 이야기로 이어나가는 비단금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